제가 전에 동두천인가 어디에 갔더니 무슨 매, 매년 수재가 난대요. 왜 그러냐 그랬더니 하천 폭이 좁고 굴곡이 져서 그렇대요. 아, 그러면 하천 폭을 넓히면 되지 않냐 그랬더니 미군기지 때문이래요. 어, 그래요? 근데 들어보니까 미군기지를 이미 반은 반환을 받았대요. 아, 그러면 그 반환 받은 데에다가 그 넓히면 되지 않냐 이랬더니 아니, 나머지 부분이 아직 반환이 안 돼서 행정 절차가 끝나지 않아서 반환을 못 받아서 공사를 못 해서 매년 수해가 난대요. 그래서 제가 대통령한테 그랬습니다. 아니, 이거를 반환 받은 부분만 미군하고 얘기해가지고 그 부분만 공사 먼저 하면 되지 그걸 왜 다 반환받을 때까지 미룹니까? 이래서 제가 이 년 만에 싹 일부 반환받아서 하천 넓혀서 수재 없앴어요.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. 세심하게 국가가 가진 권력, 권한을 제대로 활용해야죠. 정치는, 행정은 이렇게 하는 거죠.